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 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인스피언입니다. 자, 금요일장에 새롭게 상장을 했던 인스피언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요 종목은 아이티 보안 업체죠. 자, 금요일장에 상장을 했던 바로 이 종목. 자, 종가가 만 오천팔백 원에 어, 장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약 뭐 공모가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자, 장중에는 이 이만 천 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자, 한번 보면은, 자, 장중에 만, 이만 천이백 원 이상까지 어, 올라갔고요. 자, 종가는 만 오천팔백 원에 어, 마감을 했습니다. 자, 공모가가 만 이천 원이고요. 지금 이 공모가 대비해서 조금 올랐지만, 자, 기대치만큼 어, 오르진 못했습니다. 자, 좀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다음 주에 엄청난 주가, 어, 상승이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가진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 엊그저께 상장했던 종목 있죠. 바로 셀비온이라는 종목, 여러분들, 어, 장 마지막쯤에 추천드려서 다음날 바로 상한가 터진 종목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셀비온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이만 원 이하에서 이렇게 추천을 드렸는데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자, 이십구 점 구칠, 어, 칠팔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바로 다음날 상한가 기록해서 큰 수익 안겨줬죠. 자, 이렇게 지금 이 인스피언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형태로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대신에 이게 셀비온과는 약간 다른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들어와 있는 이 세력들의 자금이 약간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장중에 슈팅 줬다가 이렇게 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인스피언과 관련된 내용들, 즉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통해서 자, 이미 보유하신 분들과 자, 오늘장에 추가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추가 매수하신 분들에 대해서 오늘 자세한 내용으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자, 구독과 어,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고 시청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인스피언과 관련된 내용들 뭐 간략하게 좀 살펴볼 텐데, 자, 이 기업은 여러분들 지금 보안업체예요. 보안업체인데, 자, 공모 당시에 청약 경쟁률이 천오백 퍼센트가 넘은 엄청난 이런 인기를 얻은 종목이었습니다. 그쵸? 자, 지금 이 인스피언이 일반 청약 경쟁률이 이렇게 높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오늘 바닥권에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종목이 인기가 많다는 거고 위로 더 치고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을 보시면은 보안업체예요, 여러분들. 에스에이피 보안업체고 뭐 여러 가지 뭐 자산 컨설팅 뭐 이런 것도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쵸? 자, 위험관리 분석하고 기업에는 반드시 필요한 그런 업무를 하고 있고 세계 일 위 업체와 함께 파트너십으로 지금 어, 이 업무를 같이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미래가 굉장히 전망이 밝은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매매에 대한 부분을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아침에 시작할 때 최고가로 시작해서 주가가 좀 밀리다가 자, 이 구간이죠. 이만 원 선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요게 핵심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만 오천 원 선의 주가가 바닥에 있지만 한 번 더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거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장 시작이 아홉 시 시작하죠. 미리미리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요거 라이브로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방이 있습니다. 바로 텔레그램 방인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어, 공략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도 여러분들과 요 라이브 텔레그램 방에서 수익 굉장히 많이 내고 있죠. 자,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좀 보시면은, 자, 먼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펩트론이라는 종목, 자, 보시면은 여기 횡보할 때 우리가 어, 들어가서 단숨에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 들어간 가격이 얼마인지 보세요. 오만 원에 들어갔죠? 자, 오만 원 밑에서 우리 매수 진행해서요. 자, 최고가가 얼마까지 갔다? 자, 십만 사천 원까지 갔다. 자, 단숨에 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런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또 있습니다. 자, 샤페론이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린 뒤로 엄청난 주가 수익률. 자, 이때 들어가서 지금 두 배가 넘는 수익률 바로 이렇게 나타냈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고, 이번에 인스피언과 관련된 내용들도 우리 여러분들과 아침부터 실시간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요, 어, 인스피언과 관련된 매수가, 매도가뿐만 아니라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텔레그램 방, 라이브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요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참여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바로 여덟 시 반부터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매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참여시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매매 기법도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요즘처럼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차트도 굉장히 많죠. 그럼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예요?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매도가.
그죠? 고점에서 매도가와 바닥권에서 매수가. 자, 요런 것들만 알면은 여러분들 스스로도 굉장히 큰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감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요 수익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매매 기법 강의까지 알려드리고 이달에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셔서 수익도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어, 여러 가지 호재 내용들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지만 이번 주에 또 급등할 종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 제 연락처 하나 적어 놓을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 주에 어, 어떤 것들이 올라가냐? 바로 이런 종목들 올라갈 거예요. 스페코, 그 다음에 에스와이 스틸텍. 오늘 뭐 금요일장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그죠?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주입니다. 자, 재건주를 여러분들 반드시 살펴봐야 되고, 왜냐면은 지금 트럼프가 어떤 이상한 얘기를 하나 했어요. 트럼프. 트럼프가 젤렌스키와 만나서 뭘 했냐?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조-, 전쟁을 종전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재건주가 이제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는 거죠. 자, 이 에스와이 스틸텍과 함께 스페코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이 스페코라는 종목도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와 관련된 어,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서 안 되는 이런 종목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풀어드리고요. 자, 이제 우리 인스피언과 관련된 이슈, 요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음 주에 과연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매도 시점을 정확히 잡아야 돼요. 매도 시점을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 매도 시점 플러스 매수가를 정확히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놨어요. 우리 여러분들께 좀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이 자료만 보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인스피언과 관련된 내용이 어떤 것들이 나오고, 지금 단기적이 아니라 단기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적으로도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러한 방향성을 좀 미리 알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요 핵심 투자 자료와 함께 지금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이 종목을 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이번 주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여러분들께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요 인스라고 이렇게 문자로 위에 제 전화번호 하나 보이시죠? 여기로 문자만 전송해 주시면 이 인스피언과 관련된 실시간 매매뿐만 아니라 요 핵심 투자 내용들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하반기에 굉장히 뜨고 있는 상승 섹터 종목들 있죠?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 요게 종목이 담겨져 있고요. 매수가와 매도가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보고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면은 그냥 감으로 투자하시는 것 대비해서 엄청난 수익이 여러분들께 안겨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꼭 받아보셔라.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잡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 때 요 매수가와 매도가대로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어, 낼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자, 여기 문자로 위에 제 전화번호로 인스피언 할 때 인스라고만 두 글자 작성해서 어, 저한테 문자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방 요거 초대해 드릴 거고요. 요 핵심 투자 자료와 함께 요 브이아이피 리포트까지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그리고 임젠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일 차 수익률과 이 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일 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오십만 원 정도는 익절. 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이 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어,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어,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삼십 퍼센트고요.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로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이삼 팔팔사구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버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뭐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엠에이씨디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stochastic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팔십 퍼센트 정도 어, 확률이 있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어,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어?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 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보조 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